네, 오늘은 제 성공 사례 BTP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예정? 네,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먼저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recruiting에 관련된 성공 사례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저희 요즘에 오픈 채팅방이랑 인스타그램을 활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성공 사례를 발표할 예정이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인 BS 업무에 관련해서 이제 어떤 성공 사례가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저희 회사에 이제 OT를 오시게 된 분인데요. 처음에 이제 카톡으로 블로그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이후에 저희 교육 포스터를 보내드리면서 이것 있다 말씀드렸었는데요. 먼저 블로그 소개를 해드렸을 때 이분께서 법인 컨설팅 회사냐, 너희는 어떤 회사냐, DB는 어떻게 생성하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한번 오셔서 방문 상담해보셔라. 저희 대표님이랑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연락처를 주셔서 연락을 한번 했는데 전화로 이제 되게 본인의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와 이제 고민인 부분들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신 분은, 제일 가장 고민이신 분은 고객 창출이 가장 걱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딱 여기서 생각이 든 게 저희는 고객 창출 걱정 없이 말씀을 해드릴 수 있다. 그런 저희 회사의 강점을 어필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고객 창출의 걱정을 없으실 것이고, 미팅 나가시는데 일정 관련해서 고민되실 일도 없으시다. 저희는 일정이랑 동선 관리, 그다음에 prospecting부터 해서 이제 갑 영업을 하실 수 있는 포지셔닝까지 BS 분들이 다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걱정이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일정을 한번 잡았는데요. 일정 잡아서 한번 오시기로 하셨어요. 네, 그래서 오시기로 하셨는데 그 당일에 취소를 하시더라고요. 못 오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네, 그래서 제가 한 달 후에 이제 저희가 교육 포스터를 열심히 만들고 좀 체계적인 시스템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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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분한테 교육 포스터도 한번 보내드리고 라고 막 연락 한번 드렸는데 카톡을 읽씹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아쉽다. 우리가 진짜 도움이 많이 드릴 수 있는데 그게 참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달 뒤에 제가 그냥 갑자기 아, 이분한테 전화 한번 해보자. 그냥 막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전화를 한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었어요. 근데 이제 딱 받으시더니 여보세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에프앤솔루션 경현입니다 하니까 뚝 끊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막 이렇게 했는데, 그냥 밑져야 본전이지 이분은 어차피 지금 연락 못하면 다음번에 다시 연락을 못할 것 같다. 근데 전화를 했어요. 누구님, 제가 에프앤솔루션 경현지라고 하는데 저희 혹시 저번에 연락드렸었는데요? 라니까 죄송해요 이러시면서 주식 관련 연락인 줄 알았다. 요즘에 뭐 스팸이 하도 많아서 그냥 끊었다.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다. 저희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고객 창출에 관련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때 안 오셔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연락 한번 드렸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한번 방문해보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연락을 하면서 썼던 이제 스크립트와 그런 거였는데 이제 설득을 함에 있어서 무조건 얻어가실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회사에 이제 오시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저희 오실 때 지인 한 분까지 데려오셔서 처음에 들어오실 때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 거예요. 진짜 무슨 여기는 무슨 이런 것이지? 약간 이런 표정을 하시면서 들어오셔가지고 대표님과 이제 OT를 면담을 진행하는데 걱정이 약간 됐지만 이제 나오실 때 1시간 반, 한 2시간 가량의 상담 후에 나오시는데 굉장히 밝은 미소를 띄우면서 감사하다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됐구나. 오기만 해도 이 확률을 높이는 게 저희가 이 지금 recruiting 하고 있는 시스템에서 이게 내방 확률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분도 이제 마찬가지로 오픈 채팅으로 블로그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을 한번 교육 저희 시스템 관련해서 한번 보내드렸더니 유료 교육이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냥 전화 바로 달라 하셔서 전화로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주 영업 분야가 어떻게 되시냐라고 여쭤보니까 개인 보험 영업과 이제 법인 영업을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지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딱 제가 생각난 게 저희는 또 이제 법인 영업을 이제 주로 하고 있으니까 법인 영업과 개인 사업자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고객층은 보통 주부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사업자 대표님들 신청서 받아서 일정까지 다 잡아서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고액 자산가들만 컨택을 해드리니까 고액 계약도 당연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리고 신청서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신청서는 이제 BS분들이 직접 받아서 똑같이 저희 시스템 한번 설명해드리고 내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셨을 때 이분도 마찬가지로 들어오실 때 표정이 굉장히 안 좋으시더라고요. 표정이 굉장히 안 좋으셨는데 이제 들어오시고 대표님과 면담 후에 나가실 때 표정이 굉장히 밝아진 표정을 가지시고 이제 나가시면서 막 꾸벅 인사도 하시고 막 이렇게 나가셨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분은 이제 1차 CIS도 오시고 2차 CIS까지 완료해서 저희 회사 입과 예정에 있는 분이고요. 네, 그래서 네, 결론적으로 이제 저희 교육 참석하실 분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근데 그리고 다음 분은 저희가 교육 포스터를 보내드렸었는데 교육을 희망하신다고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일정 제한을 먼저 했는데 이때는 사실 좀 더 제가 미숙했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일정 제한만 제가 계속했던 거예요. 일정 제한, 이때 괜찮냐? 이때 괜찮냐? 이렇게 여쭤봤었는데 뭔가 조금 끌려다니는 그런 느낌이 약간 받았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명함을 주셔가지고 명함이 받아서 저희 일정 관련해서 안내 문자 드리고 그래서 저희 그 인스타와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영상 한번 보내드리고 영상 한번 꽉 확인해 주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또 당일에 이분께서 또 이제 그날이 3월 마지막 주여가지고 마감주라서 너무 바쁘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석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쉽다. 일단 공감을 좀 해드렸어요. 마감주라서 너무 바쁘시지 않냐. 그래서 일단 저희 나중에 일정 맞으시면 OT라도 한번 들으러 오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께서 꼭 연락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 영상 보내드리면서 이 영상도 한번 확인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이 이후에 이분께 연락을 한 번 더 드렸었는데요. 왜 드렸냐면 이분도 뭔가 니즈가 있어 보였고 꼭꼭 연락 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PB님들도 활동하실 때 얼굴을 자주 비춰주려고 하시려는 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제 담당 PB님께서도 미용실 그냥 가셔서 이제 막 머리 자르고 오셨다 막 하시더라고요. 이제 자기 고객으로 만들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처럼 저희도 꾸준히 연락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일주일 안에 제가 한 번 더 연락을 드렸어요.
저희 지금 TO가 BS가 담당할 수 있는 TO가 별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진짜 너무 아쉬워서 연락을 드렸는데 한 번만 방문해 주시면 안 되겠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되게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시는 거예요. 가능하다, 오시겠다 하셔가지고 이분도 약속을 한번 잡았고 영상 한 번 더 보내드리면서 저희 영상 홍보하고 이제 저희 회사 홍보도 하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 사람들은 뭔가 우리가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뭔가 이분한테 연락을 했던 게 가장 좋았던 게 마감주 끝나고 이제 심리적으로 다음 주 4월이 됐는데 이제 고객 창출을 다시 새로 하셔야 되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막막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들 시점에 딱 연락을 해서 이제 저희 회사로 내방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냥 이 시기가 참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한 번은 잘 안 됐지만 다시 연락을 해서 오실 수 있게 만들었던 시기가 굉장히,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 이 분들은 지금 굉장히 힘든, prospecting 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그 힘든 부분을 굉장히 공략을 해서 이 부분 힘들지 않으시냐라고 계속 이렇게 흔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제 BS 업무 성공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저희 이제 담당 PB님께서 한 빵집을 가셨는데 이제 어쩌다 이제 세미나까지 하시고 소개도 엄청 많이 받아오셨어요. 소개도 많이 받아오셔서 신청서 한 10건 정도 받아오셨는데 소개받은 한 곳에서 계약이 한 8건 정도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한 곳에서 소개를 여러 번 받고 제가 알기로만 신청서가 10건이니까 소개를 10건 정도 받았다고 들었는데 계약 8건, 한 곳에서만 계약을 8건까지 나왔다는 게 굉장히 이제 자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제 물론 피비님의 능력도 물론 출중하시니까 그렇게 받아오셨다고 생각이 들고, 네, 그리고 한 곳은 이제 신규 방문을 저번 주에 했어요. 저번 주 화요일에 신규 방문을 제가 2건을 안산을 이제 신청서를 받아서 피비님께서 가셔서 이제 신규 상담을 하셨는데, 한 분은 되게 처음에 좀 의심이 많으셔가지고 걱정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좀 어리신 분이셔서 그랬는지 아버지께서 사업장에서 같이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세하고 조금 더 디테일한 이야기는 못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하나금융이 딱 저번 주 금요일까지 마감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신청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 다음 날에 바로 견적 받고 신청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곳은 그 방금 말씀드린 곳은 간판 신청을 했었는데 다음에 한 곳은 또 이제 하나금융 그것도 말씀드리니까 바로 그 다음 날에 견적 받고 인테리어까지 신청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뭔가 아직 결과는 아직 안 나왔지만 뭔가 이게 신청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드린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 소상공인 지원금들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런 것도 받으실 수 있게 저희가 지금 도와드리려고 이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분들 말고도 도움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많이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앞으로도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드리고 싶고 여러 가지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고 보조금 받으실 수 있게 많이 연락드리고 먼저 이제 손 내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네, 제 이제 첫 DTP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성공 사례가 있으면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